안녕하세요, 권윤우예요. 이번에는 하루 동안 인형계를 하는 친구를 만드는데 지금이 저녁이라 내일 아침에 딱 올려질 건데 지금 해도 되죠. 제가 있는 인형이 타카맨, 타이탄 카메라맨, 또 뭐 블루 인형이랑 레드 인형이랑 또 오숭이랑 오랑우탄 인형이랑 찹쌀떡이랑 뭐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데 스페셜로 얘도 있어요. 이거는 동생한테 받은 거고 어디 보지? 별의 컵이 어디 갔지? 야, 컵이야! 컵이가 사라졌는데 책상 밑에 있었어요. 잠깐만요. 자, 주웠어요. 별의 컵이. 예. 자바자반가 거기서 뽑았는데 이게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윙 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냥. 그래서 고리에 박힌 거예요. 그런데 다른 거를 뽑아가지고 이제 제가 또 뽑았죠. 자, 저는 원래 양산이었는데 부산이었고 인형 돈 살 만큼은 있어요. 명품. 자, 어디 보자. 그리고 자, 이거는 교통, 이거는 이제 돈인데 일단 여기 그냥 1,000원, 3,000원짜리 있고 그리고 이제 옛날 10,000원 있고요. 그리고 또 이거 지하 이거 교통카드 이거 씌울 겁니다. 엘리야 엘리야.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좀 이제 초등학생이 돼서 이제 초등학생에서 처음으로 유튜브 영상을 찍는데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권윤 TV 권윤우. 지금 제가 이제 인형계를 할 건데 지금 슬라임 어디 있지? 야, 뭐야? 여기 슬라임 친구가 줬어요. 이거 슬라임에 이런 건데 슬라임으로 해도 밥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고 플레이콘으로도 밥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제가 다 뚜아뚜지에서 봤죠.
오른쪽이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야, 다른 걸 해야겠다. 자, 여기 슬라임 한 숟갈로 8 에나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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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나벨. 이거 제일 아끼는 거니까 안 되고 숟가락이 없어서 해야 돼요. 지금 제가 제일 안 아끼는 거 이거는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물도 좀 있어야 할 텐데 근데 물 없는 게 낫지. 그냥 물통은 내가 주는 건가? 뭐지? 하루에 밥은 한 3끼 정도 먹나? 뭐 이래요. 밥을 좀 덩어리 좀 빼줘야겠어. 이 정도? 이 정도의 밥을 해줘야겠어요. 자, 이만큼. 자, 밥 만들어 볼게요. 밥 줘줘. 자, 컵이야 먹어. 이번에 컵이야 있습니다. 야, 컵이야. 야, 컵이야. 밥 떨어졌다. 기다려. 아무튼 먹여주도록 하죠. 야, 컵이야. 여기 여기. 겁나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 먹었고 이제 잠도 재우고 뭐 이래야 되거든요. 처음으로 이제 부산으로 이사 와갖고 아, 다 힘드네. 지금 그리고 커비는 아직도 먹고 있어요. 커비 이제 정신 차렸고 차려. 그리고 이제 브롤스타즈 카드도 있어요. 이거 다 커비에게 줄 예정인데 이게 바로 다 제 브롤스타즈 카드입니다. 이거 제 양산 친구처럼 이렇게 안 반짝이는 거랑 반짝이는 거 다 모아놨어요. 일단은 자, 한 명씩 읽도록 하죠. 얘 없는 애, 얘 그거 반짝 아니네. 안 좋네. 일단 다크엔젤 에드거 안 반짝, 악마 모티스 안 반짝, 엘 쿼터백 안 반짝, 켄지 안 반짝, 엘 드래곤 베르도소 안 반짝, 캡틴 크로우 안 반짝, 시네마 쉐이드 안 반짝, 메리로리 안 반짝, 주주 안 반짝, 비에수자 에드거 안 반짝, 천사 릴리 안 반짝, 팽가드 안 반짝, 다크 사무라이 진 안 반짝, 이거 어메이징 메이저 안 반짝, 도깨비 오티스 안 반짝, 악어 버스터 안 반짝, 게임기 애쉬 안 반짝, 켄지 안 반짝, 키트 안 반짝, 슈가 블롬 로사 안 반짝, 상인게일 해커 브록 안 반짝, 매그 안 반짝, 게일 안 반짝, 메카레온 안 반짝, 집게사장 틱 안 반짝, 사파이어 메두사 엠즈 안 반짝, 언데드 팸 안 반짝, 콜레트 안 반짝, 모티스 안 반짝, 애쉬 안 반짝, 모 안 반짝, 사마귀 로사 안 반짝, 바이런 안 반짝, 메카보 안 반짝, 용과피 안 반짝, 갑오징어 제키 안 반짝, 스키크 버스터 게일 안 반짝, 바이러스 8비트 안 반짝. 이렇게 이제 다크엔젤 에드거부터 바이러스 8비트까지, 다크엔젤 에드거부터 바이러스 8비트까지 전부를 해봤습니다. 반짝이를 해볼까? 자, 해볼게요. 처음은 악마팽 반짝, 울트라맨 엘프리모 반짝, 켄지 반짝, 켄지 또 반짝, 게자리 에드거 반짝, 다크캐슬 반짝, 공포의 기사 드라코 반짝, 쉐이드 반짝, 염소자리 수추 반짝, 물병자리 엠즈 반짝, 용기사 벨 반짝, 도시닌자 타라 반짝, 석기시대 프랭크 반짝, 자물쇠 따개 키트 반짝, 악령포코 반짝, 오락실 콜트 반짝, 공포기사 나니 반짝, 절대군주 리코 반짝, 엘프 안젤로 반짝, 절대군주 리코 반짝, 악마 엠즈 반짝, 버블 트러블 엠버 반짝, 정글퀸 메이지, 에티쌤 반짝, 데빌 콜레트 반짝, 궁수자리 보 반짝, 해골 서지 반짝, 빨간색 리코 반짝, 울트라맨 펜 반짝, 우주 스파이크 반짝, 오락실 델리 반짝, 달의 수호자 체스터 반짝, 뚱이 버즈 반짝, 로사 반짝, 트릭시 콜레트 반짝, 모 반짝, 아쿠 아리, 아쿠 아미린 스프라운트까지 했는데 악마펜부터 아쿠 아민 아린 아민 아미린 뭐 이런 스프라운트 이런 모든 걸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연기 진짜 시작해볼까요? 지금 제가 이사를 와서 좀 방이 다를 수 있는데 좀 제발 좀 이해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어디 보자. 뭐 볼 게 없나? 인형계 필요한 거 꼭, 꼭 가져올게요. 으아! 인형계 꼭 필요한 거는 바로 인형이 잘 때죠. 별의 커비가 잘 때 이래야죠. 딱 별의 커비 맞죠? 제가 여기 이 개생명체 인형을 오늘 뽑았어요. 그리고 인형은 잠시 놔두고요. 자, 지금 이제 지금이 몇 시 몇 분이야? 지금 몇 분이야? 마마 여봅시. 지금 제가 한번 뽑게 있는데 지금 제 방에서 좀 털어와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블레이콘이랑 물이랑 해야 되는데 일단 엄마 아빠 몰래 해보죠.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게 핸드폰이라 가깝고 카메라가 아니라. 그렇다면 저는 가볼게요. 커비 잘 기다려요. 으아, 커비 떨어졌다. 별의 커비 잘 지키고 있으세요. 블레이콘. 엄마, 나 이거
물 안 돼. 엄마 지금 밥 먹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일 엄마랑 식당에서 같이 할 수 있어.
죄송합니다. 엄마가 안 된답니다. 어쨌든 별의 컵이 이미 밥 다 먹었으니까 오, 모든 끝이 다 버려드려. 그리고 지금 지금 뭐 해야 되지? 간식 먹어야 되는데. 아따, 나도 간식 먹을 시간인데. 아, 그 동안에 어떻게 간식을 먹지? 지금 좋은 생각 없나? 그렇다면은 구독자 친구들 이 댓글 남겨줘. 그리고 꼭 구독도 해줘. 그렇다면 이제 진짜로 시작이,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말하는데 쓰레기통이 지금 와! 야. 아, 제가 영정초등학교. 아니, 나 지금 촬영 찍고 있어. 나는 별의 컵이야. 권이는 원래 움직이지. 그리고 이제 또 얘 할아버지 목소리 내볼게요. 제가 목소리 낼 수 있어요. 참고로 지금 인형계 시작할 때 몇시 인형계 시작 이거 제발 이거 좋아요. 이게 지금 스페셜 영상이야. 지금 이 스페셜 영상이니까 꼭 구독이랑 좋아요 남겨줘. 그리고 이제 또 시작해봅시다. 그런데 내 방엔 별거 없는데 일단 이번에는 별의 커비를 다 키웠으니까 오순이를 한번 키워볼게요. 으차. 야, 오순아. 오순아는 이렇게 크니? 오순이 데리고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랑우탄이에요. 지금 오순이 여기 우리 집에 들어온 지 한 3일인가 4일, 2개월인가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이거 제가 엄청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랑우탄이. 카메라 좀 죄송합니다. 오랑이는 아직까지 좀 5살이라 모를 수도 있어요. 물론 뭐 지금은 20살이지만. 주주, 아니에요. 난 주주클럽에서 볼 수 있어. 지금 제가 이제 쇼츠를 안 찍습니다. 쇼츠는 하루에 딱 한 번? 뭐 이렇게요. 제가 왜냐면은 쇼츠 촬영하니까 엄마가 쇼츠 보지 말라고 했어요. 쇼츠 틱톡도 안 돼요. 틱톡 안 되는 건 좀 아니지. 마미 못 뽑시. 참. 엄마가 엉덩이 보여주지 말고 얼굴을 보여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입니다. 저는 이오랑인, 아, 이오랑 맞나? 저는 이오랑입니다. 저는 권윤우 부부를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이 지금 16분. 와, 내가 16분 동안 사진 찍었다는 건가. 그리고 제가 또 말할 게 있죠. 지금 제 방이 엉망이라는 거. 지금 저는 이제 뭐지? 오순이는 어떻게 키워볼까요? 오순이 뚱뚱하니까 슬라임을 많이 넣어줘야 돼요. 오순이? 여기 안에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대체 그 비밀이 뭘까요? 구독자 친구들과 구독자 동생들, 구독자 형아들 맞춰주세요. 다이아. 다이아 박혀있어. 이제 오순이 거는 찹쌀떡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거 이렇게 이렇게 뭉쳐요. 이렇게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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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가지고 이제 밥을 만듭니다. 근데 더 잘 하려면은 이렇게 계속 해야 돼요. 우와, 이제 완성. 따라짜라짜라마뚜 이게 밥입니다. 오순아, 밥 먹자. 좋아요. 이거 은근 맛있기도 하다. 밥은 다 먹었고, 이제 또 독서 좀 해야 되죠. 이제 5살이니까 독서 좀 해야지. 무슨 책일까?
그거 무슨 과학 찾기 책 읽을까? 그거 슈퍼맨의 숨은 과학 찾기 책. 오케이, 그거 있자. 잠깐만 독서 좀 할게요. 슬라임 맞죠? 그리고 실망을 하지 마세요. 이게 진짜 꿀잼 유튜버로 제가 만들다 보니까 이게 2편이 됐네요. 2편도 할 거니까 기대하세요. 그러면 엄마가 편집하니까 엄마한테 물어봐야지. 근데 무조건 엄마가 편집. 그리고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독서 중은 2편에 할게. 바이바이. 건바이.